네.
진숙 씨 차례야.
제 차례죠.
어, 진숙 씨가 이제 어떤 곡을 선정을 해주실까 궁금하네요.
<laughs> 네. 저는 이게 장현 선배님도 또 돌아가셨다고 그랬어요.
네, 돌아가셨죠.
어, 그 나는 너를 너무 좋아했는데 마, 많이 아쉬운데 제가 소개하는 그 가수님도 좀 너무 저기 아련하고 어, 너무 일찍 가신 것 같은데 그 가을이 오기 전에 이영숙 선배님의 그 노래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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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네, 음, 음, 네네, 네, 네, 들어보죠.
네.
지난 여름 눈금이 익어갈 때 우리는 꿈꾸었지. 가을에 올 행복을. 그러나 철없는 여인의 허무한 꿈, 눈금이 빨갛게 익기도 전에 사랑은 끝났는가. 행복한 꿈의 계절 가을이 오기 전에. 지난 여름 눈금이 익어갈 때 부푸른 가슴으로 가을을 기다렸지. 그러나 가엾은 여인의 서러운 꿈, 눈물만 얼룩진 추억을 두고 사랑은 떠났는가. 행복한 꿈의 계절 가을이 오기 전에.
와.
아, 이거 가을이 오기 전에 이 노래를 제가 저는 그 타이틀을 착각을 했었어.
음. 아, 네.
옛날에 네, 제가 뭐 방송에서 이제 풀 밴드하고 같이 이제 노래를 했는데 너무 좋아서 어우 이런 노래가 다, 다 있었네.
네.
그랬는데 그게 타이틀이 바뀌는 바람에 그게 가을이 오기 전에였어.
아.
진짜 멋있, 멋있는 노래야.
맞아요.
진짜 이 가을에 이런 노래 들어야 돼. 선정 잘해주셨어요.
이 그 뜨거웠던 여름의 사랑을 철없는 시절이라고 하고 그죠?
네, 네, 글쎄.
예, 이루지 못한 가을.
참 옛날에 이렇게 보면은 그 작품 작사하시는 분들이 시적이면서도 진짜 너무 의미가 강했어.
맞아요.
네.
아, 명곡.
지금은 아주 표면으로 나타내는 거잖아요, 이제 스토리가. 근데 옛날에는 나타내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감상적으로 이런 감성으로 이렇게 느끼게 하는 그런 참 멋있는 작품이 많았어. 네.
선배님이 좋은 노래를 오래 불러주셔야 되는데 보니까 육십칠 년, 육십칠 세로 이천십육 년에 이렇게 사망하셨네요.
네. 음. 돌아가셨어요.
네네.
오.
그래서 좀 많이 아쉽습니다.
어, 나 살아계신 줄 알았어.
네. 음.
네.
저도 참 좋아하고 많이 불렀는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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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이 노래는 뭐 저도 너무 멋있는 노래야.
<laughs> 이거, 네.
작품이 아직도 들어도 그렇게 멋있잖아.
네.